안녕하세요. 펭귄펭귄 펭귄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 헬니스 메신이 전화진 펭귄펭귄이고요. 네, 제가 오늘 ABC 뉴스를 보다가 살짝 흥미로운 뉴스를 하나 봐가지고요. 여기 보면 Reverse of Drive-in Movie t h e a t e r s 라고 되어 있죠, 제목이. 이게 뭐냐면 이제 그 지금 영화관을 못 가잖아요. 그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에, 우리나라도 옛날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차로 들어가서 자동차 극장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어떤 어 극장 이 지금 다시 태어나고 있다 그러거든요 예전에 있었고 있었는데 지금 다시 또 다시 막또 사용이 되나 봐요 그래서 어 근데 여기 지금 영상은 음 결혼식 가는거 거든요 네 일단 볼게요 아이고 네 팬데믹 웨딩 이라 그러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결혼식 문화도 바꿨다고 하잖아요 네, 저렇게 영화관 네, 극장 영화관 이런 데서 이제 네. 이게 참 미국인 게이두 여자가 결혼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ABC 뉴스고요. 네, 영화 보는 것처럼 결혼식을 보는 거죠. 네, 저렇게 집에서 보기도 하고 어쨌거나 지금 저렇게 거리 두기를 하니까 저렇게 지금 사람들이, 근데 네, 이건 또 영화다. 영 영화 옛날 영화들 보면은 네, 옛날 영화들 보면 이제 저런 문화가 있었던 게 이제 나오잖아요. 예, 네, 백투더피처도 나오고. 네 어, 정말 옛날 영화인데도 <laughs> 또 보고 싶네요 네뭐 저런 <laughs> 어, 아무튼 지금은 그래서 네 이제 보면은 이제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요 예전에 만들어 놓은 어떤 그런 곳을 더 다시 사용하는 게더 좋으니까 뭐든 그렇잖아요 새로 만드는 것보다 그 만들어 이미 만들어진 거를 좀 다시 다시 재정비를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만드는 게더 쉽잖아요 이미 틀이 있는 곳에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미 예전에 있었는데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곳을 네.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영화관을 하고 있다는 어떤 놀랍지 않나요? 예전에 사용했었는데 다시 이제는 더어 그냥 그냥 시대가 지나면서 이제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버려진 어떤 그런 공간이었는데 지금 또 아무도 생각도 못한 어떤 이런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 영화 같은 일이 현실로 변하면서 이런 삶이 또 다른 생활을 생활에 어떤 그런 것도 영향을 미치고 하면서 다시 또 어더 사용 안 하던 저런 공간들이 다시 또 재조명을 받고 그런 어떤 결혼식도 저기서 하고 다시 영화관이 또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펭귄펭귄이었고요. 네 미국에 이런 게 바뀌고 있는데 다른 나라도 어떻게 되고 우리나라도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그죠? 네. 네 해외 뉴스 메신저였습니다. 펭귄펭귄이었고요. 네 ABC 뉴스였어요. 네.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